오늘은 새해를 맞이해서 저희 엄마 아빠와 함께 제주도 여행을 가기로 했거든요. 연말에 바쁜 일정들은 다 끝냈고 온전한 휴식을 하러 제주도에 가볼 건데 이제 공항에 삼십 분 뒤에 출발을 해야 되는데 아직 짐을 안 쌌답니다. 제주도에 챙겨갈 짐을 같이 한번 챙겨볼게요. 엄마도 이거는 챙겨주고요. 이렇게 다 쌌고요. 편하게 갈아입었습니다. 얼른 출발해볼게요. 짐을 맡겼고요. 이제 안에 들어가 볼게요. 확실히 연말이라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는 일단 무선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무선 등록? 아, 저는 일단 셀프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주에서 봐요. 아빠! 아. 응? 엄마 왜 도망가?
아이, 야.
<laughs> 왜?
이거 맛있어.
뭐?
이거.
아, 여기 닭가슴살이 맛있어.
어, 어.
그래?
이거 진짜 맛있어.
맞아.
그러면 올라갈 때까지 이맛 다 놓을 거지?
어.
진짜지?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 가족끼리 샴페인 먹기로 해가지고 어제는 집에 너무 늦게 도착해서 엄마 아빠랑 장 보고 바로 씻고 잤습니다. 완전 기절. 이번 제주 여행은 엄마 아빠랑 정말 단순히 힐링 여행이기 때문에 저희가 제주에서 어떻게 힐링을 하는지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일 것 같아요.
그래?
왜 이렇게 달아?
원래 다.
진짜 달다.
그래서 아빠 그게 비싸. 아빠는 밍밍한 게 싫고 그게 좋대. 그 바지 이쁜 것 같아.
이거? 핏이 뽀? 이거 어때? 괜찮지?
어디서 샀어?
이거? 이거 얼마게?
이만 원?
삼만 원인데? 내 학교 무인 옷가게가 있는데 거기가 삼만 원대인데 다 옷이 이렇게 무난하게 이뻐. 학교 다닐 때 잘 입을 수 있도록.
편하게. 괜찮네.
어, 이거 핏이 괜찮지 않아? 이쁘지?
응, 너
니트 가디건이야. 저는 엄마 아빠보다 준비를 먼저 끝내서 밖에 나왔어요. <coughs> 제주도 저희 집 오랜만에 왔는데 이렇게 엄마 아빠랑 다 같이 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어제는 <clears throat> 깜깜해서 저희 집을 못 봤는데 여전히 잘 있던 우리 집입니다. 아빠, 다 했어? 서울은 너무 춥던데 제주도는 따뜻한 것 같아요. 자꾸 인상을 <laughs> 찌그리게 되는데 이해 부탁해요. 너무 눈이 부셔서. 제주도는 제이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일 년 동안 제주도에 살았었어요. 이유는 어렸을 때 제가 수영장에 있는 유치원을 다녔는데 그 이후로 아토피가 엄청 심해졌었어요. 이제 얼굴까지 아토피가 번지니까 약이든 뭐든 치료법을 찾다가 공기 좋은 제주도에 일 년 가서 살면 그래도 빨리 낫지 않을까 해서 아빠는 서울에 일하고 계시고 이제 아빠를 제외한 모든 가족들이 제주도에서 일 년을 살게 되었죠. 그래서 초등학교 일 학년을 제주에 있는 초등학교로 다녔고 그래서 주말마다 아빠가 올라오셨어요. 그때 기억은 아빠가 주말마다 올라오고 또 일요일이면 서울에 가야 되니까 엄청 슬펐던 기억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저는 엄마 덕분에 그 이후로 아토피는 완치는 아니지만 엄청 많이 나아졌고 엄마의 그런 노력 덕분에 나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갈까? 아빠 어디서 찾았어?
침대 위에.
<laughs>
어디서 봐? 성산 그 올라갈래? 등산해야 돼, 지원아.
응.
완전 추울 텐데. 책은 뭐 사가야 돼요? 책은 네네네.
<laughs> 여기 있어서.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했더니 어, 일본어 좀 하세요.
와.
와.
네.
장가시 조심해서 드세요.
고맙습니다.
지원이 많이 먹어.
음.
엄마가 나중에 집에서 해줄게.
엄마가 해준 게 더 맛있어.
엄마는 좀 더 바삭해져서.
지원이 많이 먹어.
응.
서, 성산돌고고 하두는 그 저기 성.
진짜?
음.
와, 대박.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인 것 같은데?
그래도 어렸을 때 맨날 여기 지나다녔잖아.
아, 그래?
오, 산방산이고 저기는 저쪽에 지원아 저기 송악산.
저기, 저긴 사방산.
아니야. <laughs> 저기 저기 저거 송악산. 저거 악어같이 생겼지.
어디? 아, 배추.
네, 아, 저.
양배추. 카페는 저희 가족이 자주 오는 카페입니다. 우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바람 너무 불고. <laughs> 아, 얼굴이 하나도 안 보여. 음. 여긴 디저트도 많아요. 아, 이 자리네. 여기 앉았었잖아.
뭐지?
엄마, 저번에도 이거 먹었던 것 같은데. 감귤? 엄마랑 왔을 때?
그래?
응.
음. 오빠도 많이 다.
아빠 앞에 봐봐. 얼굴이 안 나와.
뒤를 좀 이게 뭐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응. <laughs>
와.
잘 나온다.
여기는 형제바위인가?
어, 지원아, 여기 차 한번 세워야 되겠다, 지네처럼.
어. 어머,
음, 그래?
어, 좀만 가면 된다고.
음.
음.
사 번 출구? 알겠어요. 네.
어. 와.
붕어빵이다.
엄마 뭐 먹을 거야?
나 팥.
나도 밥. 음.
짜잔, 짠. 음, 맛있다.
음. 음.
오, 맛있어, 오빠. 먹어, 하나 먹어볼래?
음. 또 고기를 먹으러.
어때?
맛있어.
아, 와, 대박. 목살 먹어봐. 응. 아, 배부르다.
돼, 근데 이게?
네. 이렇게 하는 건가?
것 같은데?
아빠, 이렇게 귀에다 걸어야겠다.
아, 머리가 없네.
우와.
음.
응? 엄마, 팔 분 남았어, 우리.
이렇게.
엄마, 이 분 남았다, 이 분! 일 분, 일 분! 일 분 남았어! 됐어, 엄마.
어!
어, 깜짝아.
왜?
이.
예.
와, 와, 내년에도 화이팅!
자, 한 해 수고했고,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해서 파이팅!
내년도 화이팅!
음. 와. 어, 이모다.
저기서 찍자, 아까, 씨.
어, 여기 잘 나온다.
응. 응.
귀여워? 삥. 내가
빼.
<laughs> 귀로.
응? 있다고?
얘 잘 보면 털이 삐죽삐죽 서있네. 맞지?
응.
해는 안 뜬 거지?
그냥.
이렇게 막. 우와. 밝은데? 응. 이거 봐. 와. 멋있다. 멋있지? 아, 바다.
응, 가자.
저기 계단에서 보이지, 아빠?
그치, 계단.
지금 진짜 오랜만에 온다. 음.
장난 아니야. 찍어봐. 지금 내리고 있어.
응?
지금 눈이 더, 아까는 사르르 내렸는데 지금은 붉은 눈 내려.
왜 이렇게 많이 와? 어? 오늘 갈 수 있어?
아, 몰라.
<laughs> 와. 아니, 어제 새벽에 비 오는 것 같던데? 근데 왜 이렇게 눈이 오지? 와.
갈 수 있을까?
우와, 눈이
가보자.
그래. 아.
진짜 맛있겠다. 어, 지금은 눈 안 오네?
아까 눈, 원래 제주가, 제주 날씨가 하루에 열두 번도 변하지.
그러네.
<laughs>
봐봐, 우박이지?
어.
눈이 아니고 뭉쳐서 내려.
하나, 둘, 셋.